자, 솜아, 저기 선물 있잖아. 어떤 선물이 제일 마음에 드는지 가서 먼저 딱 골라봐.
알겠어요.
안녕하세요, 니블마마입니다. 솜이 첫돌이에요. 첫돌. 솜이 생일 축하해 주실 거죠? 지난 영상에서 솜이 생파 영상 보셨는데요. 온 가족이 축제 분위기였어요. 솜이 첫돌 생일 파티 엄청 정성껏 준비했죠. 아유, 귀염귀염. 생일 케이크에 여러 음식들. 정말 매일매일이 생일이고 싶었을 우리 솜이 사랑한다. 우리 솜이 발레복 입은 거 너무 예쁘죠? 맛난 잔치상 드시고 지금 소화시키고 있는 중입니다. 운동은 필수! 난생 처음 보는 풍선 너무 신기한가 봐요. 눈을 떼지 못하고 자꾸 건드립니다. 요거 요거 자꾸 움직이네. 나나 어찌 움직여? 내가 앙 물어버린다. 엄마 이거 이상해요. 막 움직여요. 어떻게 좀 해주세요 엄마. <laughs> 솜아, 이참에 운동하자. 요즘 솜이 너무너무 살쪘어. 사 점 오 킬로그램가 웬 말이냐? 영 점 오 킬로그램 감량하자. 엄마 오늘 생일인데 다이어트 얘기는 하지 말아주세요. 솜이 뻥 찼어요. 이거 이거 축구선수? 애견 축구시합 한번 나가볼까요? <laughs> 이 귀염둥이를 어쩔꼬. 아참, 혹시 반려견 키우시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은 반려견 생일날 어떻게 해주셨어요? 저희야 뭐 지금 첫돌이니까 첫돌 상차림 해주긴 했는데 매년마다 여러분도 생일 파티 해주시나요? 선물도요? 원래 이번에 케이크 하나는 제가 직접 만들고 싶었거든요. 그런데 아이고 진짜 해보려니까 엄두가 안 나더라고요. 재료는 다 준비해놨는데 아, 정말 하늘이 이렇게 하얗게 변하면서 못 만들겠더라고요. 일단 첫 생일 파티는 다 사서 하는 거로! 다음번 생일 땐 꼭 만들어보고 싶긴 합니다. 여러분의 반려견, 반려동물 생일 파티에 대해 댓글에 자랑 많이 해주세요. 그나저나 솜이가 풍선에 집중하고 있을 때 가족들은 다른 걸 준비하고 있었더랬죠. 바로바로 솜이 생일 선물!
이거는 제가 준비한 솜이 생일 선물이에요.
리은이가 준비한 솜이 선물은 장난감! 삑삑이 소리가 나는 장난감인데요. 솜이가 엄청 좋아합니다. 역시 우리 솜이 취향은 리은이가 제일 잘 알아요. 언니 고마워. 하트 멍멍. 이거 매일매일 생일이면 좋겠구멍.
언니가 준비한 선물 마음에 들어, 솜아?
응, 맘에 들어, 맘에 들어. 언니 최고.
이건 제가 준비한 선물이에요. 썸?
이번엔 가은이 선물. 애견 스카프. 정열의 빨간색의 하얀 땡땡이.
<laughs> 어, 벗었어.
금방 빠져요.
안 돼, 이거는. <laughs>
이거 이거 드라이브 가야겠는데요. 아유 귀여워라.
솜아, 내가 신성한 생일 선물을 또 준비했지. 이거 신성한 생선이야.
리은이가 또 하나를 준비했는데 이게 이게 대박 선물입니다. 바로바로 생선! <laughs> 피트니스 로봇 스마트 피시.
우와!
움직여요. 와우. 어머 어머 신기해라.
신기하지?
우리 솜이 엄청 좋아합니다. 진짜 같아서 깜놀.
진짜 같다.
어구구구, 어구, 기절! 고등어 기절! 어구.
물고기 기절. 솜아 진정해라. 아이고.
야, 리은이 선물을 제일 좋아하는 것 같은데? 정말 너무 좋아한다. 그냥 이 생선을 구워 먹을까 삶아 먹을까?
안 죽어.
뜯어 먹어야지! 너무 좋아한다, 너무 좋아해.
고등어가 팔딱팔딱 뛰는데 솜이는 막 팔딱팔딱 뛰면서 먹고 있어.
어.
장난감 스카프 다 필요 없어. 난 이게 제일 좋아. 달라고 난리예요. 어머 어머 저렇게 좋아하는 거 처음 봅니다.
제가 준비한 솜이 생일 선물은 바로 우비입니다. 짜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뒤, 이렇게 뒤집어 쓰는 건가 봐요. 지난번에 비 오는 날 비 쫄딱 맞고 나가가지고 제가 좀 마음이 그랬었거든요.
바로 이때 비 쫄딱 맞았거든요.
솜아! 우비 한번 해볼까?
난 좋아해.
이 맘에 들어? 이거 어떻게 입는 걸까? 짜잔. 어.
장마철 너무나 필요한 우비를 준비했죠. 그런데 헐, 작은 것 같은데요. 허리 길어 슬픈 강아지여. 그대 이름은 썸.
야, 얼굴 좀 들어봐. 자, 앉아, 앉아. 잠깐, 잠깐만 앉아봐. <laughs> 자.
우비도 안중에 없어요. 물고기가 최고래요. 이거 만든 분 천재!
정말 마음에 들어?
네, 맘에 듭니다.
그래, 우리 우비는 벗자.
고등어를 제일 좋아하는구만.
그저 물고기만 찾아요. 아이고 아이고.
어머! 우비 당첨! 우비를 제일 마음에 들어해!
니은이 싸다구!
자, 솜아. 저기 선물 있잖아. 어떤 선물이 제일 마음에 드는지 가서 먼저 딱 골라봐.
알겠어요.
제가 해준 우비, 가은이의 스카프, 니은이의 인형, 그리고 스마트 피쉬. 최후의 승자는
하나, 둘, 공정하게 경기 스타트!
달려갑니다. 솜선수 과연? 일도 망설이지 않고 물고기로 직진! 와, 대박! 리은아, 선물 최고로 잘했다. 솜이가 너무너무 좋아해요. 어쩜 저렇게 진짜 생선 같은지. 이거 선물 안 했으면 어쩔 뻔?
잠깐만. 아, 멋있어.
멋있다, 소마.
정말 멋있구나. 이마에 한번 써볼까? 알았어, 알았어. 이마에 빠바바밤빰. <laughs> 보자. 아이고, 이뻐라. 어머, 솜여사님 안녕하세요, 솜여사님. 아이고, 김여사님. 아이고.
저는 김초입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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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애견 선글라스도 보너스로 준비했는데 바로 그날 다 깨물어서 망가졌어요.
빠꾸 빠꾸 빠꾸.
어머, 밤늦도록 물고기하고만 놀아요. 솜아, <laughs> 앞으로 잘 가지고 놀아요. 아이고, 물고기가 놀아달랜다.
언니 언니, 여기로 줘, 여기로 줘, 제발. 응, 너무 좋아. 이거 완전 내 취향, 솜이 취향. 찜 쪄 먹을까, 구워 먹을까, 그냥 먹을까? 아이고, 하루 종일 물어서 안에 기기가 막 나올려 그래요. <laughs> 이 녀석 좀 살살 해라, 살살해. 물고기 아프잖아. 솜아, 내년 생일도 기대해. I love you, 솜.